네, 오늘은 아이브님들의 해야 안무 tutorial 영상 진행해 볼 거고요. 파트는 센터 파트고 분량은 1절 분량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저는 일단 원영님 파트로 땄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고개 숙이고 있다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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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든, 뜬 나올 때 두 번째 때부터 움직일 거예요. 뜬, 뜬 때 골반에 손 얹어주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 뜬 때 고개 왼쪽으로 돌려주고 바로 쳐줄 거예요. 그래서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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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든, 뜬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발 포인트로 찍어주면서 up 할 거예요. 그때 손 이렇게 밀어주면서 이쪽 보면서 up 하고 다시 다운하면서 착 해준 다음에 바로 오른발 다시 나가서 찍고 찍고 해줄 건데 그때 손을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줄 거예요. 왼쪽으로. 그때 가슴은 오른쪽에서 왼쪽 이렇게 따라할 거예요. 같이. 그래서 쿵, 쿵 두 번 해주고 나서 돌려주고 나서 다운 하고 손을 한번 돌려줘요. 그 다음에 어깨 안착. 늘렸다가 잡고 그 다음에 왼발부터 후 크로스 착 고개 들고 이때 고개를 숙여주는 게 포인트예요. 착 하고 이번엔 오른발 포인트 있으니까 오른발부터 안착하면서 오왼 쿵까지 해주면 도입부가 끝납니다. 맨 처음. 자, 여기까지 한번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처음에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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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 뜬, 뜬, up, 쿵, 돌리고, 돌리고, 착, 돌려서 어깨, 웅, 착 한 다음에 바로 쿵, 착, 뭐 pay attention 나오고 따단, 쿵, 따단 나올 때 그때 자, 발 바로 크로스로 이렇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때 쿵, 얘도 크로스. 골반, 오른쪽 골반 튕겨주면서 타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발 갖고 오면서 점프. 그때 몸은 아래에서부터 웨이브로 올라올 거예요. 쿵, 따다, 웨이브에서 타. 마지막에 이 어깨 쪽 이런 팝으로 쳐줄 건데 손을 들어 올려서 착 잡아줄 거예요. 같이 하면 쿵, 따다, 쿵, 착 하고 나서 그 다음 손을 이렇게 만든 상태로 위로, 위로, 위로 세 번 올려줄 거예요. 그때 발 포인트로 한 번, 두 번, 세 번 짚으면서 이쪽 돌아볼 수 있게 왼발을 같이 돌려주면 돼요. 같이 하면 구, 구, 궁 하고 나서 오른발이 포인트 있죠? 그 상태에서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이번엔 위로 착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착 해주고 나서 발, 이때 오른발 잘 보셔야 돼요. 그때 이렇게 앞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뒤꿈치만 띄고 왼, 오, 왼, 오 비틀어 줄 거예요. 그때 비틀고 두 번째 비틀 때 정면, 크로스, 김치 해줄 거예요. 이렇게 5번. 쿠구, 구구, 차 하고 오른손으로 갖고 와서 앙 해주고 고개 까딱 하면서 표정 연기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따란 따란 딴 나올 때 어깨 오른쪽부터 따란 따단 따 하고 약간 쫀득하게 늘려줄 거예요. 그때 몸 다운하면서 오른발 축으로 슬라이딩 같이 하면 따란 따단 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왼발이 이렇게 돼 있죠. 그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 한번 더 짚어주면서 차 이렇게 될 거예요. 차, 뜨, 드르, 드르, 뜨. 발이 차고 왼발 오왼 차 이렇게 될 거예요. 손 같은 경우는 차, 왼발 오왼 차 하고 가슴 한번 쿵 튕겨준 다음에 뜨르뜨르뜨르 한 다음에 한 번 더 똑같이 튕기고 한 번 더 튕긴 다음에 얘 갖고 올 거예요. 그 다음에 가슴이랑 같이 up, down 하고 버려주고 그 다음 왼손 올리면서 왼쪽 늘리고 오른쪽 늘리고 그 다음 가슴 이번에 위에서 아래로 쿵, 쿵 하고 발을 슬라이딩으로 뒤로 두 번 가줄 거예요. 근데 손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슬라이딩 계속 몸을 이렇게 쓸고 있죠? 두 번 슬라이딩, 슬라이딩 하고 왼발 뒤로 왔을 때 up 해서 손에 포개어주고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늘려주는 거죠. 그 다음 바로 이렇게 넘어갈 건데 자, 여기까지만 이어볼게요. 자, 처음부터 뜬, 뜬, 쿵, 뜨르, 뜬, 뜬, up, down, 늘리고, 늘리고, 쿵, 따란, 차, 둔, 차, 쿠궁, 차, 구궁, 차 하고 바로 raining 파트 둔, 뚜루뚜루뚜룬, 웨이브, 쿵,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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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둔, 차 해주고 비비고, 비비고, 김치 갖고 와서 앙, 따라따라따, 쿵, 느르느르느르느, 쿵, 차, 타, 느르느르느르느, 쿠궁, 버려주고, 늘리고, 늘리고, 가슴, 쿵, 쿵 해준 다음에 늘리고, 늘리고, 차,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가볼게요. 자, 이번엔 이선희 파트부터 할 거예요. 쿵 느르는 할 때 발이 올라가요. 이렇게 끝났죠. 이거 그대로 반대로 바꿔줄 거예요. 점프하면서. 그래서 그때 약간 어흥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타이거 느낌으로. 그래서 위에 올린 상태에서 쿵 느르는 느르. 네, 타이거 같지 않지만 타이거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쿵 느르는 느르 나나나. 이게 빨리 해서 그런데 세 개 나누면 하나 둘 셋이에요. 그래서 쿠구궁 tiger eyes eyes가 돼요. Eyes 하고 쿵 쿵 한 번 더 늘리고 한 다음 왼발 뒤로 가면서 오른발 뒤로 가면서 그 다음에 이번엔 왼손이 위. 그 다음에 멈춘 다음에 다음 박자 때 살짝 이렇게 밀어주고 그 다음에 늘려주면서 앉아주고, 자, 오른손으로 볼 쓸고 순간 이란 단어 때 오른손부터 이렇게 왕관? 왕관 해주시면 돼요. 하나만 더 말할게요. 왕관 해준 다음에 우린 더 높이 나올 때 오른손부터, 이때 오른발 앞에 있고 포인으로 때 우린 더 높이, 이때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오른손부터 시작했지만 우리는 오, 왼, 왼으로 갈 거예요. 우린 더 높이 up 차 살짝 앉아주고 오른쪽 골반 들면서 들고 차. 자, 이때 오른쪽부터 돌려, 그러니까 오른쪽부터 짚어주면서 돌리고 돌리고 쿵. 이게 여기 만나서 바로 만나서 터지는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오른발 핀 다음에 올려봐 노려 때 골반이랑 같이 노려봐 올려봐 노려봐예요. 올려봐 노려봐 하고 넌 내 거니까 만났을 때 손 이렇게 해주면서 넌 내 거니까 하고 오른발 짚으면서 쿵 응? 한 다음에 tell me tell me now. 사실 가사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아, 타미 타미나 타미 타미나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랄랄랄라 이렇게 돌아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시작할 때 쿵쿵 약간 come on come on 해주시면 돼요. 쿵쿵. 다시 정리해 볼게요. 한번. 너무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자, 리스닝 파트 끝났어요. 끝난 다음에 바로 발 바꾸면서 쿵 느느느느 나나나 eyes 쿵 쿵 느느느 늘리고 늘린 다음 쿵 밀어주고 늘려주고 볼 와서 순간 우린 더 높이 차 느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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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올려봐 노려봐 넌 내 거니까 쿵 따따따라따 tell me tell me 아 타미 타미 아 타미 타미 나 쿵 딴딴딴 와서 응응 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자, 이제 하이라이트 나가볼게요. 딴딴 하고 나서 해야 해야 때 손을 이렇게 엄지가 위로 오게 원을 만들어줄 거예요. 그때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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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배, 가슴, 머리 위, 차. 해야 해야 해야가 돼요. 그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슴 돌려줄 거예요. 몸은 살짝 다운시키고 가슴만 위로 올려서 해야 해야 하고 이번엔 왼발 같이 가면서 해야 up에서 떨어지면서 해야 차 하고 나서 오른발 뒤로 살짝 사선 쪽으로 가면서 발이 이렇게 될 거예요. 얘만 약간 살짝 직각 만들려는 자세 취하면 되고 그때 웨이브가 살짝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들어가요. 손은 먹었다 먹었다가 쿵 뱉었다 먹었다가 뱉었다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오른발 갖고 와서 타미 타미 나 이것도 역시 앞에서 우리 두 번 하고 다리 움직였던 것처럼 두 번 하고 다리 움직여줄 거예요. 그때 가슴은 앞으로 딴난난난나 하고 나서 바로 오른발이 in으로 들어올 거예요. 그때 손도 같이 돌려주고 두 번째 때 이렇게 해야 해야 이때 살짝 골반 up되겠죠? 그 다음에 얘가 다시 나갔다가 이번에 왼발 갖고 와서 차 손은 상태에서 해야 해야 원 한번 만들었다가 크게 다시 이번엔 반대 원 만들어주면 돼요. 다리랑 같이 하면 해야 해야 풀고 차 하고 오른발 가면서 응, 응. 웨이브가 여기서 끊기는 웨이브가 살짝씩 들어갈 거예요. 살짝 살짝 하고 손 뻗어서 돌리고 하차 이렇게 될 거예요. 돌리고 하차. 그때 발은 돌릴 땐 가만히 있다가 왼쪽부터 왼발부터 하, 하 할 때 고개 이쪽에 있죠? 그리고 웨이브로 손 이렇게 그어줄 거예요. 쿵 웨이브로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웨이브 해준 다음에 해야 해야 약간 머리 이렇게 쓸 넘기듯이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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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처음에는 이 손 포인트가 없어요. 근데 마지막 때만 이 포인트가 있어줘요. 해야 차 하고 오자마자 바로 원을 된 상태에서 손을 나머지 손들 이렇게 약간 해줄 거예요. 그때 골반 앉아주면서 일로 앉아주면서 손이랑 같이 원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렇게 원이 만들어지죠? 구루루루루루 쿵 하고 전 이제 리즈닝 파트로 갈 거라서 손이 위로 점점 올라갈 거예요. 하, 하, 하 이렇게 골반 흥, 흥, 별, 나나나나나나나 하고 아, 아. 이때 약간 이 갈퀴로 으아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레이님 마지막 파트 코 약간 이렇게 축축 될 건데 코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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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다, 다. 돌려서 얘를 들어오는 느낌? 후궁 돌리고 다다. 다시 일자 정리해 볼게요. 그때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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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밑에서부터 웨이브 야 턴미 턴미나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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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느느느느느느느느 나나나나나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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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느느느느느느느 쿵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으 하고 후고 따라따라따 따 하면 끝납니다. 자, 이제 이 안무가 연습이 되셨다면 제가 밑에 저의 커버 영상을 띄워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고 0.5부터 0.75 원박자까지 맞춰보시면 될 거예요. 금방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거 되게 중독성 있고 안무도 다들 잘 따라할 수 있게 만들었더라고요. 화이팅 하십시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